우리 마르다 여전도회 여러분을 위하여서 사도행전 이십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살아난 청년, 살아난 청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난 청년, 본문의 그 살아난 청년의 이름은 유두고였었어요. 그는 전에 죽었었던 자입니다. 신앙도 죽었었고 예배도 죽었었고, 그러다가 예배 자리에서 삼 층에 떨어져 가지고는 그 육체도 죽었었어요. 그가 죽었었을 때 적지 않은 소동이 벌어졌었습니다. 한쪽에서는 슬퍼하고 눈물을 흘리고 다른 한쪽에서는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근심하고 염려했었습니다. 예배 시간이었었거든요. 이 사건으로 인해서 그 예배 은혜가 끊어져 버립니다. 말씀이 선포되던 때였었거든요. 말씀의 기름 부으심이 식어져 버립니다. 성령님께서 막 강하게 역사하셨다가 그 역사가 멈춰져 버렸어요. 유두고 때문이었었습니다. 그가 죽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죽었던 그 청년 유두고가 다시 살아납니다. 그리고 그가 살아났을 때에는 예배가 다시 이어져요. 더 충만한 기름 부으심으로 말씀이 선포됩니다. 날이 새기까지 서로를, 서로 은혜를 나눕니다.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의 그 살아계신 능력을 높이고 그 놀라운 은혜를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이 청년이 죽었었는데, 그때에는 근심거리였었는데, 그러나 그가 다시 살아났었을 때에는 교회에 더 큰 위로를 주는 자가 되었었습니다. 오늘 헌신을 결단하며 예배하는 마르다 여전도회가 이 살아난 청년 유두고와 같이 교회에 큰 위로를 주는 기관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 우리의 신앙이 죽었었다 하더라도 오늘 다시 살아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기도가, 헌신이, 우리의 사명과 섬김이 죽었었으나 오늘 다시 살아나서 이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욱 높이고 교회에 더 큰 위로를 주는 그런 기관과 또 한 분 한 분들이 꼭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드리는 이 예배가 죽었던 우리가 다시 살아나는 시간이 꼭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 여행을 다 마쳤어요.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 여행 다 이방인 구원을 위한 선교였었습니다. 이제 바울은 자기의 동족, 골육과 친척, 곧 유대인들에게, 그들에게도 이 구원의 복음을 꼭 전해주기를 원하여서 예루살렘으로 향합니다. 바울은 세 번이나 이방인 구원을 위해서 선교했지만 정작 자기 동족, 자기 형제들에게는 이 복음을 전해주지 못했고 자기 동족, 자기 형제들은 복음을 받지 못하고 있었던 거죠. 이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간절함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오르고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바울과 같은 분들이 계시죠. 셀리더도 하고 교사도 하고, 그래서 셀 식구들도 부지런히 돌아보고 우리 교회 학교 자녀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하고 사명도 하고 헌신도 하고 온 마음과 모든 에너지를 다하여서 주를 위하고 복음을 위하고 영혼을 위하는데 정작 우리 가정은 예수님을 안 믿는 거예요. 정작 우리 남편과 우리 자녀는 예배 안 하는 거예요. 마음이 막 찢어지는 거죠. 그게 바울의 처지였었어요. 바울의 마음이었었습니다. 그가 그의 동족을 향한 그 간절함이 로마서 구 장 일 절부터 이 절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그리스도의 생명에서부터 끊어질지라도, 차라리 내가 지옥 갈지라도 내 형제들, 내 가족들은 제발 좀 구원 얻기를 원한다. 이게 바울의 간절한 마음이었었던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이 계세요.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영혼들을 위해서 그렇게 부지런히 헌신하고 기도하고, 정작 우리 가족이 예수님을 믿지 않아서, 예배를 하지 않아서 마음이 찢어지는, 바울도 그랬었습니다. 바울이 이러한 간절함을 가지고 이제 예루살렘을 향합니다. 그리고 그 가는 길에 이 차 선교 여행 때 세웠었던 이방인 교회들을 심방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그 심방했었던 교회들 중에 드로아에 세워졌었던 교회를 심방했었을 때 있었었던 한 사건을 기록을 해주고 있어요. 칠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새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그 주간의 첫날에, 한 주를 시작하는 첫날을 말합니다. 무슨 날일까요? 예? 주일을 말하는 겁니다. 주일이었었어요. 개역 한글판 성경에서는 안식 후 첫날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떡을 떼었다라는 것은 성찬과 예찬을 말합니다. 예배를 위하여서 모였었던 거예요. 그날이 무슨 날이었다고요? 주일이었습니다. 그 주간의 첫날, 안식 후 첫날, 주일이었었어요. 그날에 저들이 모여서 뭐 했었다고요? 떡을 떼는 예배를 했었었던 겁니다. 주일은 성회의 날이에요. 성회란 거룩한 모임, 성도의 모임, 예배의 모임을 말하는 거죠. 주일은 성도가 성회로 모여서 예배하는 날입니다. 주일이 어떤 날이라고요? 예, 성도가 성회로 모여서 예배하는 날이에요. 주일은 일요일, 쉬는 날, 여행 가는 날, 놀러 가는 날이 아니라 성회로 모여서 예배하는 날입니다. 예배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일도 하지 말아라, 그렇게 구별해 주신 날이 주일이에요. 우리는 이 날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준비했다가 성회로 모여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해야만 하는 겁니다. 구약시대의 안식일은 토요일이었었죠. 그러나 신약시대, 곧 예수님의 부활 사건 이후부터는요, 안식 후 첫날에 모여서 예배합니다. 사도행전 기록에 의하면은 초대교회 성도들도 이 안식 후 첫날에 성회로 모여서 떡을 떼는 등 예배했었어요. 왜 토요일 안식일이 아니라 안식 후 첫날에 모여 예배했을까요? 안식 후 첫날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안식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보세요? 예. 구약에는 토요일 안식일이었어요. 그런데 안식 후 첫날 주일에 우리가 모여가지고 예배를 하는데, 왜 우리가 토요일 안식일이 아니라 주일 안식일을 지키느냐? 주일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롭게 주신 새 안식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안식 후 첫날, 이날이 어떤 날이었는지 마태복음 이십팔 장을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찾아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clears throat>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자, 안식 후 첫날, 그날은 어떤 날이었죠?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날입니다. 그가 이 부활을 통하여서 우리를 구원, 우리 구원을 이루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천국 갈 의를 완성해 주셨어요. 우리를 죄와 죄의 저주, 사망의 권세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죄의 결박을 깨뜨리시고 참된 안식을 주신 날이에요. 때문에 이 날을 우리는 주님의 날 주일이라고 말하고 이 날을 신약의 새 안식일로 구별하여서 지키는 겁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바로 이 날에 성회로 모였었고 사도들도 바로 이 날에 떡을 떼며 예배를 했었어요. 때문에 우리도 주일을 신약의 새 안식일로 지켜서 이 날에 성회로 모여 예배하는 거예요.
마르다 여전도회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시죠? 예, 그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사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복음을 믿으십니까? 아멘. 죄와 사망 마귀의 권세로부터 건지시고 저주의 결박을 풀어서 참 자유 주신 그 은혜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구원받으신 거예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 구원을 이루어 주신 날, 죄 결박으로부터 우리를 참 자유, 안식을 주신 날, 그 주일을 기억하여서 거룩하게 지키십시오. 이날에 성회로 모여 예배하십시오. 주일이에요. 주님의 날입니다. 내가 내 마음대로 내 원하는 대로 쓸 수 있는 내 날로 여겨서는 안 돼요. 주일입니다. 주일, 주님의 날이에요. 주께 구별하여서 성수주일 하시기를 결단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날에 성회로 모여서 예배하면서 주께서 안식 주신 그 은혜에 다시 한번 감사하며 예배하고, 또 한 주간 동안 죄 범해 왔었다가 그 죄 무거운 짐들 이날에 다 벗어버리고 새로운 안식을 또 얻으며 베푸신 은혜로 시작하는 또 한 주를 주신 능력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안식일을 지키시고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칠 절을 계속해서 보니까 그 예배의 자리를 떡을 떼려 하여 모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떡을 떼었다, 성만찬과 예찬을 말하는 겁니다. 성만찬이란 예수님께서 우리 구원을 위하여서 희생하신 그 살과 피를 기념하는 의식이고요. 예찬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예배 후에 밥 먹고 김치 먹고 그렇게 성도들과 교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 사도행전 초대교회 성도들, 그들은 주일에 모여가지고 성만찬과 예찬의 교제를 나누었어요. 그리고 말씀의 강론, 강론도 있었습니다. 말씀 선포가 있었어요. 바로 이것이 예배인 겁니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성찬, 또 떡과 김치를 나누어 먹는 곧 성도 간의 사랑의 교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 이것이 교회고 예배인 거예요. 실 절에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는데 찾아보세요. 언제까지 강론했었나요?
밤중까지, 밤중까지 말씀을 계속해서 강론했었던 거예요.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기름 부으심이 충만했었던 거예요. 밤중까지 쉬지 않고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 줬었고, 성도들도요 밤중까지 말씀을 들었었던 거예요. 사모하며 받았었던 겁니다. 말씀 들으면서 영혼의 배부름을 얻었었고 시원함을 얻었었어요. 말씀을 받으면서 아멘을 크게 외쳐 고백했었어요. 아멘을 두 번 외쳐 고백했었습니다. 말씀 받는 것이 기뻤어요. 은혜가 충만했었습니다. 말씀 받으면서 행복했었던 거예요. 또 그랬기에 그들을 보는 설교자의 입이 열려가지고 그 안에 있는 것들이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제한 없이 또 부어졌었던 겁니다. 바울의 입술을 통해서 깊고 넓고 풍성하게 성령을 따라 자유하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선포해 주었었던 거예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시간이 가는 것을 아까워하면서 설교자는 말씀을 전하고 성도들은 말씀을 사모하여 받았었던 겁니다. 두로아 교회 안에 이러한 말씀의 기름 부으심이 강하게 있었어요. 우리 방주교회 안에도 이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요, 바로 그 자리에 그 풍성한 말씀의 은혜가 있는 바로 그 자리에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도 함께 있었던 거예요. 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삼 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밤중까지 계속 되었었습니다. 말씀으로 인한 배부름이 있었어요. 성도들이 기뻐했습니다. 막 영적으로 뜨거웠었어요. 그런데 한편 시간이 길어지고 밤이 깊어지다 보니까 유두고가 졸다가 떨어져 죽게 된 거죠. 지금 다른 모든 사람들은 다 은혜 받고 기뻐하고 말씀으로 생명이 막 살아나는데 바로 그 자리에 함께 있으면서 저는 말씀을 듣지 못하고 은혜 못 받고 졸다가 오히려 사망을 당하게 되었었죠. 여기 유두고의 죽음과 관련해 가지고 우리 몇 가지를 같이 좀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요, 유두고가 떨어져 죽었었던 장소, 어떤 자리였었죠?
예, 삼 층. 예, 근데 그 시간이 어떤 시간이었었죠? 예배의 자리, 예배의 시간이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밤중까지 선포되던 때였었어요. 말씀이 선포되는 곳, 예배의 자리, 그 자리는요, 생명이 살아나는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또 동시에 죽을 수도 있는 자리예요. 죽을 수도 있는 자리입니다. 예배의 자리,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 그 자리는 분명히 우리 영혼이 소생되는 자리이기도 하지만은 반대로 죽을 수도 있는 자리라고요. 지금 우리가 예배하고 있는 이곳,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곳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구약 시대로 말하자면 지성소와 같은 곳이에요. 대제사장들이 피를 들고 지성소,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곳 안에 들어갈 때에 두렵고 떨렸어요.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으시면은 죄 용서함의 은혜를 받지만은, 생명을 얻게 되지만은, 만약에 그 예배의 자리, 그 제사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올려드린 그 제사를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면은요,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거부하시면은요, 어떻게 될까요? 제사장은 그 죄의 사하심을 받지 못하여서 하나님의 임재의 그 자리에서 즉사하게 됩니다. 그러니 두렵고 떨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의 임재 앞에 두려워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바로 그 예배의 자리에 있는 거예요. 어떤 이들은 이 예배를 통해서 생명이 살아나기도 하고 그 말씀을 듣고 영혼이 소생되기도 하는데, 그러나 또 어떤 이는 같은 그 예배 자리에 있으면서 말씀을 들을수록 심령이 굳어져 버리고 죽어지기도 하는 겁니다. 두려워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하면서 떠셔야만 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요, 두 번째로 유두고가 왜 죽었죠? 왜, 왜 죽었을까요? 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유두고가 앉아 있었던 자리에 대해서 굳이 성경이 아주 세세하게 기록을 묘사를 하고 있어요. 저거 어디에 앉아 있었었는가 한번 보십시오. 구 절에 어디요? 창에 앉아 있었어요. 창에 어떻게 앉아 있었죠? 걸터 앉아 있었습니다. 창이라고 하면은 세상을 향해 열려있는 문이죠. 예배의 자리는요, 세상을 등지고 하나님을 향해서, 말씀을 향해서 집중된 자리가 예배의 자리입니다. 유두고는요, 예배 자리에 있으면서도 창에 걸터 앉았어요. 몸은 예배 자리에 있는데 마음은 창밖 세상을 향하여 있었었던 거죠. 말씀은 그의 귀를 향해서 선포되고는 있지만 그의 시선은 창밖 세상을 향하고 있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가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어떻게 되나요? 깊이 졸았어요. 그의 영적 상태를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겁니다. 깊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은요, 떨어졌어요. 그 결과는요, 죽었는지라, 사망입니다. 깊이 졸더니 결국은 떨어지고 결국은 죽게 되는 거죠. 지금 이 자리가 예배의 자리였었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 교회 오실 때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하셔야 됩니다. 말씀이 선포될 때 집중하십시오. 그리고 예배, 신앙생활 걸터 앉아서 해서는 안 돼요. 교회도요, 걸터 앉아 있지 마십시오. 손님처럼 있지 마세요. 여차하면은 그렇게 가버릴 마음으로 있지 마십시오. 여기 주저앉으세요. 뿌리를 내리세요. 그렇게 교회 섬기시고 그렇게 신앙하십시오. 사명도 걸터 앉아 하지 마세요. 온 마음을 다해서, 온 힘을 다해서 생명을 바쳐 사명하십시오. 성도들과의 교제도 마찬가지예요. 걸터 앉아 있지 말고 깊이 사귀십시오. 서로 뜨겁게 사랑하고 또 뜨겁게 기도하면서 교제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요, 유두고가 죽었는데 저가 죽음으로 인해서 교회는 어떻게 되었나요? 바울의 말씀 선포가 밤중까지 계속되었었습니다. 성도들은 영적으로 배불러 했었었고 기쁨이 있었고 은혜를 충만히 받았었어요. 그러다가 유두고가 죽는 이 사건으로 인해서 성령의 모든 그 영적 흐름이 중단되어져 버리죠. 예배가 뜨거웠었는데 싸늘해집니다. 은혜가 충만했었는데 그 받은 은혜들이 싹 제하여집니다. 기쁨이 가득했었는데 걱정과 슬픔과 애곡이 시작이 됩니다. 남들 다 은혜 받고 있을 때 혼자 은혜 받지 못하고 깊은 사망의 잠을 자다가 결국은 죽어가지고 혼자 죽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염려와 근심을 끼치는 그랬었던 자가 유두고였었어요. 혹시 내가 유두고는 아닐까요?
응? 주변 사람들 다 은혜 받고 기뻐하는데 뜨겁게 충만한데 혼자 은혜 받지 못한 지 오래되지 않았나요? 뜨겁지도 않고 기쁘지도 않고 예배 자리에 몸은 와 있는데 몸만 와 있지 않나요? 영적 상태가 깊이 잠들어져 있고 계속해서 떨어져 가고 있고 죽어져 있지 않나요? 예배 자리에 있으면서도 말씀이 하나도 들리지 않고 오히려 교회 근심이 되고 셀리더의 염려가 되어 있지는 않나요? 유두고는 그런 자였었어요. 자, 그런데 그 유두고가 죽었었는데 다시 살아납니다. 할렐루야. 자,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시작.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아멘. 죽었던 유두고가 다시 살아납니다. 죽었었던 유두고, 교회 큰 근심과 염려와 슬픔과 애곡을 하게 했었던 유두고, 근데 그가 살아나니까 교회는 또 어떻게 됐는지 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아멘. 유두고는 전에 죽었던 자였었어요. 그랬던 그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다시 살아난 유두고는요, 교회에 근심을 끼치던 자였는데 이제는요, 은혜를 끼칩니다. 저들이 말씀을 받고 기뻐할 때 유두고도 함께 기뻐해요. 은혜 받고 뜨거울 때 함께 뜨겁게 은혜 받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의 증거, 산 증인이 되어 교회에 적지 않은 위로를 전하는 자가 됩니다. 할렐루야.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유두고는 어디서 다시 살아났나요? 죽었던 자리가 어디였었죠? 예배의 자리였어요. 살아났던 자리도 예배의 자리였었어요. 지금 이 예배의 자리, 지금 우리 드리는 이 예배의 자리, 이 자리에서 유두고와 같았던 우리도 살아나는 은혜가 꼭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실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살리실 줄로 믿습니다. 살아서 이제는 나도 은혜 받고 나도 뜨겁게 주님을 예배하고 나도 말씀 받고, 그리고 이제는 나만 사는 게 아니라 교회에 큰 위로를 주고 하나님 앞에는 살아계신 능력을 나타나고 나타내고 그렇게 하나님의 증거하는 산 증인들로 우리 마르다 여전도에 다시 살아 일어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십시다.